남원시가 공공산후조리원 운영 위수탁 협약을 맺었습니다. 남원시가 인재학당 건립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제이 중앙경찰학교 유치를 염원하는 결의대회가 열렸습니다. 남원시와 주식회사 하림이 남원 역세권 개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남원시 보건소가 현대적이고 쾌적한 환경으로 새 단장을 마쳤습니다. 남원 요천 물놀이 시설이 올여름 개장에 들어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남원입니다. 남원시가 최근 남원의료원과 공공산후조리원 운영 위수탁 협약을 맺었습니다. 남원시 공공산후조리원은 올해 시월 개원 예정입니다. 남원의료원은 이천이십구 년까지 산모와 신생아의 건강관리, 영양지원 등 맞춤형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남원 공공산후조리원은 전북 최초로 설립되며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모자동실 십삼 실과 신생아실, 프로그램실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남원시는 공공산후조리원 운영을 통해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고 달빛 어린이병원과 연계해 영유아 진료 서비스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분만 의료기관과 어린이 진료기관 간 연계를 강화하고 출산 이후까지 안심할 수 있는 출산 친화도시를 만들어가겠습니다.
남원시가 지역 교육 격차 해소를 위한 인재학당 건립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남원시는 최근 기공식을 시작으로 총 이백억 원이 투입되는 남원 인재학당 건립을 본격 추진합니다. 남원 인재학당은 강의실과 미디어실, 급식실 등을 갖춘 복합 교육 공간으로 조성됩니다. 남원시는 인재학당을 통해 지역 학생들에게 양질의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지방 소멸 위기를 극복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공사는 내년 하반기 개관을 목표로 진행됩니다. 남원시는 인재학당이 지리산권 교육허브로 자리매김해 지역 활력을 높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이 중앙경찰학교 남원 유치를 위한 시민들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운봉 허브밸리 일원에서 영호남 경찰 직장협의회와 시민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이 중앙경찰학교 유치 염원 결의대회가 열렸습니다. 참석자들은 국가 균형 발전의 실현, 제이 중앙경찰학교는 남원으로라는 구호를 외치며 유치 의지를 모았고 대형 현수막 퍼포먼스로 시민들의 간절한 바람을 표현했습니다. 남원시는 이번 결의대회를 통해 유치 열기를 확산하고 최종 부지 선정까지 관계기관과 긴밀히 협의해 나갈 계획입니다.
변화하는 미래 치안 환경에 적극 대응하고 국가 균형 발전 실현을 위해서는 제이중앙경찰학교가 반드시 남원으로 유치되어야 합니다. 앞으로 경찰 내부 공감대를 확산시켜 남원이 최종 선정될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남원시가 남원 역세권 개발 활성화를 위해 주식회사 하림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남원시는 최근 남원 역세권 투자 선도지구 개발을 위해 주식회사 하림과 상호협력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양측은 공공기관과 기업 유치, 스마트팜과 지역 농산물 활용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함께 협력할 방침입니다. 또한 급식 서비스 체계 구축과 공동 브랜드 개발, 유통망 연계 방안 등 지속적으로 사업을 구체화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한편 남원시는 케이티엑스와 달빛철도가 교차하는 남원역을 중심으로 복합 거점을 개발해 지리산권 경제 중심 도시로 도약한다는 계획입니다. 남원시 보건소가 노후시설을 새단장하고 시민 맞춤형 보건서비스 환경을 마련했습니다. 남원시는 보건소 청사를 방문객 중심의 쾌적한 환경으로 리모델링하고 이, 삼 층을 증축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농어촌 의료서비스 개선 사업으로 총 삼십팔억 원이 투입됐으며 민원실과 진료 공간 재배치, 예방접종실과 재활운동실 확장, 승강기 설치 등 편의시설이 대폭 개선됐습니다. 특히 일 층 재활운동실은 공간을 확장하고 첨단 재활기구를 보강해 장애인들에게 맞춤형 재활쉼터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보건소를 이용하는 시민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보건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남원 최대 물놀이 시설인 요천 물놀이장이 올여름 개장에 들어갔습니다. 남원시는 칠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요천 고수부지에 조성된 물놀이 시설을 무료로 운영합니다. 요천 물놀이장은 유수풀장과 바닥 분수, 아홉 종의 물놀이 기구 등을 갖춰 남녀노소 누구나 시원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남원시는 개장에 앞서 시범 가동과 시설 점검을 마쳤으며 그늘막 설치와 안전요원 배치를 완료했습니다. 또한 십오 일마다 수질 검사와 매일 용수 교체 등 깨끗하고 안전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요천 물놀이장은 월요일과 우천시 휴장하며 하루 삼 회 구십 분씩 운영됩니다.
최경식 남원시장이 내년 국가예산 반영과 지역 현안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중앙부처를 방문했습니다. 기획재정부와 문화체육관광부 등의 사업의 필요성을 전달하며 정부의 관심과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남원시는 공공산후조리원과 연계해 남원의료원의 달빛 어린이병원을 개소하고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평일 주말 야간 진료를 제공해 지역 주민의 필수 의료 서비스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주생면 제천마을이 전북특별자치도 제십이 회 생생마을만들기 콘테스트에서 마을만들기 분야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제천마을은 오는 구월 농식품부의 행복 농촌 만들기 콘테스트에 전북 대표로 참가하게 됐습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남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